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그것을 세상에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이 무엇인가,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 왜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그렇게 이야기하는가 하는 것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은 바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다. 그들은 착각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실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하는 것은 혈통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하나님을 믿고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라 하나님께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특별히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 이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훨씬 더 믿음의 사람으로 가깝게 나아간 것이지, 그들 자체가 혈통적으로 부모가 유대인이어서 나도 유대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그들이 착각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 가운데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번 당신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단번에 드려지는 제사, 십자가의 제사를 통해서 그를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면 의롭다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이라 라고 말했지만은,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라는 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믿음의 사람과 신약의 믿음의 사람은 동일한데도 불구하고 그 믿음의 개념이 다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사람이나 신약의 사람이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서 있으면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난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구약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함과 동시에 우리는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이 내가 의롭게 되는 조건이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완전한 조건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의롭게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는 아무런 혜택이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보상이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의 그 사랑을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고백하면 의롭다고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의롭다 여겼다.
자, 그렇게 해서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이고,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라는 거죠. 복음. 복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있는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죄의 희생의 제물이 되시고, 그 희생의 제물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시고, 그 의롭다 여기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그래서 우리가 율법이나 할례를 행해서 구원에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제도를 충실하게 지킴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가까이 다가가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우리가 구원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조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고 복음이 무엇인가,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다면 죄는 어디에서 들어왔을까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죄는 어디서 들어왔을까라는 것입니다. 어디서 들어왔을까? 우리가 한여름에 누군가가, 집안 사람 누군가가 대문을 활짝, 방문을, 집문을 활짝 열어놓고 어디를 나갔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자, 문을 활짝 열어놓고 나가버렸으면 그때 이 문 속으로, 그 문, 열려진 문으로 들어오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가깝게는 모기가 들어오겠죠. 모기가 들어와서 그 집안 가득히 모기떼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안에서, 집 안에서 모기와 더불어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도둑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많은 다른 것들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은 모기가 들어오는 거죠. 이것처럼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아담입니다. 아담. 인류의 첫 시작, 출발점 아담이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아담에게 말씀을 주시고 에덴 동산이라는 아름다운 동산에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서 아름답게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배가 고프면 그 동산에 있는 각종 열매를 먹으면서 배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짐승들과 아름답게 이름을 지으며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아담이 범죄하게 되었죠. 물론 하와가 먼저 뱀의 유혹에 빠져서 범죄하고, 그리고 그 하와가 아담을 꼬셔서 아담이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그 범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언약이었습니다. 그러나 하와의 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담이 그 언약을 깨트려 버리고 선악과를 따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생각과 그의 마음과 그의 육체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죄의 문이 열려지게 되었죠. 죄의 문이 열려져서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함께 따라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사망. 하나님께서 그 아담에게 이제 네가 사망의 그늘에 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죄가 아담을 통해서 들어왔는데 이 죄라는 것은 금방 그 모든 것을 바꾸어 버립니다. 모든 것을 바꾸어 버려서 죄 자체가 인류 속에 번져가게 되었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자기 혼자만, 그 사람만 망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는 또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coughs> 번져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고 죄와 더불어서 무엇이 들어왔다고 했습니까? 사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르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를 따라서 들어온 것이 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죄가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고 그 죄가 이른 곳에 사망이 함께 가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죄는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고 율법이 없었을 때에도 여전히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 율법이 없었을 때는 이것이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렸을 때 동네에 과수원이나 혹은 밭에 있는 고추나 혹은 이게 토마토나 아니면 오이나 이런 것들을 지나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따먹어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죄인 줄 몰랐습니다. 누구든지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이 엄연히 범죄라고 확연하게 구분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무나 길가에 뭔가 이렇게 있다 할지라도, 사과가 열려져 있다 할지라도, 탐스럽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함부로 딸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따다가 걸리면 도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율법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도 죄는 여전히 있었지만은 그때는 죄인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죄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죄가 곳곳에 널려져 있습니다. 여기저기 사람들 속에 죄라는 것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사망이 그 죄를 찾아다니면서 너는 사형이야, 너는 사형이야, 너는 사형이야 그렇게 지정하며 마치 사망이 왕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다. 여기서 오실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오실 자의 모형이다라는 것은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온 것처럼 또 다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것이 들어오게 될 것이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아담의 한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넘쳤느니라. 그렇게 죄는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넘치게 받게 되었습니까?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범죄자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누구든지 다 의롭다고 지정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아담으로부터 주어진 이 땅의 사망의 그늘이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는 사람들이 넘쳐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죄가 가득할 때 사망이 얼마나 그 한 사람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땅에 들어와서 사망이 이 땅에 들어와서 얼마나 많이 돌아다니면서 사망이 왕노릇하였습니까? 모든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고 그들을 지옥으로 데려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라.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침범할 수 없는 공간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 이들은 죄와 사망이 더 이상 관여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을 이르렀느니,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담입니다. 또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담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사람들을 죄인으로 만들어 버렸고 사망이 그 가운데 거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한마디로 그 이전에는 죄가 이게 범죄인 줄도 모르고 죄를 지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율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것도 죄구나, 이것도 죄구나, 이것도 죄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종류가 훨씬 더 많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만약에 사람들이 자기가 죄인 줄 모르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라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알았을 때, 내가 이것도 죄인이고 이것도 죄였고 이것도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십자가의 은혜가 더욱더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야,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감사할 수가. 예를 든다면 어떤 사람은 10만 원의 돈을 빌려서 갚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여기도 10만 원, 저기도 10만 원, 여기도 10만 원, 저기도 100만 원, 저기도 1000만 원 이렇게 해서 엄청난 빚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더 이상 나한테 갚지 않아도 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적은 액수는 아, 내가 이 정도인데 이거 가지고 나를 이렇게 해결해 줬어? 그렇게 고마워할 필요도 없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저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을 아주 탕감해 주었을 때는 그 감사는 다른 거죠. 그것처럼 오늘 사망 가운데 거하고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함을 얻었다라는 것, 이것은 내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시인할 때 은혜가 더욱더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사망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영생에 이르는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우리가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